잠깐 멈춤 읽으시나 봐요.
아이고, 좋으세요?
여긴 주무시나 보다. <laughs> 아래층에서는 설경을 감상하시고 이제 방이 점점 아늑해지고 있습니다.
여기
아, 혜자님 방 구경 좀 시켜주세요.
네, 어서 오세요.
아우, 이 방 깨끗한데요? 인테리어 아주 좋습니다.
원 없이
이야, 여기 짐을 다 위쪽으로 올리셨군요. 아우, 예, 연구님도 차 한잔하고 계시네요.
아주 넉넉합니다.
차 한잔의 여유.
잠시 관문 있겠어. 오, 숫자 많네. 호텔 마음에 들어. <laughs>
이렇게 매우 가축적인 분위기로.
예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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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예, 다.
안녕히 주무셨어요?
아유, 아주 별미네 이거.
라면 드시는 거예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식사하세요?
네.
<gasps> 우와, 이거 제대로 제대로 드시는데요?
네, 저희 상도 만들었고.
오늘 메뉴는 뭐예요?
오늘 네, 컵라면입니다.
라면입니다.
우리 어제
그러니까 가면서 똑같은 풍경이 계속 이어지는데 그냥 쭉 진짜
풍경도 없어요.
밖에 보니까 어떠세요?
바뀌어요.
네.
정말로 여기는 지금 옛날 것이 그대로 있는 것 제재소도 있고, 그 다음에 첫째 아침에는 이 자작나무 상고대.
바이칼이에요?
예, 이게 바이칼.
얼어버렸어. 땅에 눈만 맞는다. 바이칼이구나.
여러분은 지금 달리는 기차 안에서 바이칼 호수를 만나고 계십니다. 저기 저 끝없이 펼쳐진 설원이 바로 바이칼인데요. 눈에 덮여 있어서 지금은 설원인지 바이칼 호수인지 구분하기가 어렵지만 만약에 여름이었다면 이 기차를 타고 가면서 파란 바이칼을 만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지금 우리는 3시간 정도 후에 이르쿠츠크에 도착하게 되고요. 지금 기차는 바이칼 호숫가를 따라서 쭉 철로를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.
지금 기차는 우리가 내리는 이르쿠츠크 역에서 바로 전역 슬루지안카 역에 도착해 있습니다. 밖으로 보이는 풍경들이 와, 이제 러시아에 왔구나 하는 느낌들이 들게 되는데요. 슬슬 출발하고 있는 이 기차는 2시간 반 후에 정확하게 이르쿠츠크 역에 도착하게 됩니다.